장애등급 폐지, 전동휠체어, 지체 뇌병변, 심장 호흡기 장애인 일반 정부지원 알아보기. 먼저 병의원에 방문하여 장애인 보장구 처방전과 상지근력검사, 간이정신 진단검사, 일상생활 동작검사지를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 상지근력검사 1에서 3등급, 간이정신진단검사 24점 이상, 일상생활 동작검사 적합으로 판정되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보장구 처방전과 검사 결과지는 평소 다니는 병원 전문의 의사 선생님께 요청하시면 더욱 빠르고 신속하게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보장구 급여 신청서, 보장구 처방전, 검사 결과지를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제출해 주셔야 정부 지원에 관련된 적격 유무를 확인받을 수 있습니다. 급여 대상 여부 결정 통보서가 적격으로 발급됐다면 힐빙케어에서 정부 지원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